I've got the world on top of me, weighing down so heavily. Gonna fall eventually. There's no defying gravity. Indestructible, indestructible. Yeah, you make me, you make me feel like it's not impossible. Yeah, you make me, you make me feel like it's not impossible. Yeah, you make me, make me feel like it's not impossible.
네, 오늘 만나실 모델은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인데요. 먼저 소개해드렸던 일 점 오 터보, 이 점 영 터보와 달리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통해서 성능과 연비를 추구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네, 기존에도 저희가 구 점 오 세대 하이브리드 모델을 타면서 연비에 상당히 놀랐던 바가 있는데요. 사실 이번 모델도 같은 powertrain을 채용하고 있는 만큼 상당히 기대감이 커집니다. 과연 어코드 하이브리드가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또한 경쟁차인 캠리 하이브리드와 비교해서 얼마만큼의 이점을 보여주고 있는지 잠시 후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국내에 출시된 어코드는 경제성과 운전 재미를 추구하는 일 점 오 터보, 강력한 성능의 이 점 영 터보 스포츠로 구분됩니다. 여기에 높은 연비를 내세우는 하이브리드 모델도 있는데요. 어코드 하이브리드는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하이브리드 중형 세단의 대명사인 도요타 캠리 하이브리드보다 높은 연비를 갖췄기 때문인데요. 미국이 아니라 국내 연비를 기준으로 비교를 해봐도 경쟁 모델 중 연비가 가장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높은 연비를 갖지만 외관상 하이브리드 모델임을 알아차리기 힘듭니다. 일반 모델과 동일한 모습 때문인데요. 미래지향적이면서 패스트백을 연상시키는 모습은 여전히 존재감이 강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만의 차이를 살펴본다면 십칠 인치 크기의 하이브리드 전용 휠이 장착됐으며 하이브리드 배지도 부착되고 머플러는 숨겨진 형태를 갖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 점 오 터보보다 풍부한 편의 장비를 갖췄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모리 시트, 오른쪽 사각지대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lane watch 기능도 있습니다. Active Safety 기능도 강화되는데 safety 패키지인 혼다 센싱이 적용됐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정차 및 재출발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경고 및 방지, 전방 추돌 경고 및 긴급 제동, 차간거리 확인 기능 등을 갖추게 됐습니다. 계기판과 센터 fascia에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작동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센터 fascia 하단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데크도 있고요. 버튼식으로 변경된 변속기 덕분에 센터 콘솔 부위가 깔끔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일 점 오 모델과 같습니다. 여유로운 무릎 공간에 맞춰 머리 공간도 조금 더 넉넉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기존 모델과 가장 큰 차이점은 배터리를 트렁크에서 뒷좌석 시트 하단으로 옮겼다는 점인데요. 덕분에 내연기관 모델과 동일한 수준의 트렁크 공간을 갖게 됐습니다. 여기에 시트 폴딩도 가능하고요. 혼다의 새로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장착한 accordhybrid가 동급 경쟁 모델을 넘어설 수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accord 하이브리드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브이에스에이는 잠시 해제를 시켜봤고요. accord 이 점 영 터보와 같이 버튼식 네, 변속 방식을 사용합니다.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상당히 편안하고요. 음, 현재처럼 가속이 진행될 때 이때 느낌, 어, 이 점 영 터보와 비교해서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현재 powertrain, 일단 엔진 배기량에 대한 부분보다 사실 네, 출력 부분은 많이 낮은 편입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애킨스 사이클 엔진이 들어가 있고 하이브리드에 특화되다 보면 대부분 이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 현재 엔진 출력은 백사십오 마력, 최대 토크는 십칠 점 팔 킬로그램 미터 정도로, 어, 대략적으로 본다면 이제 이 점 영으로서는 조금 부족한, 어, 또한 일 점 팔 정도의 효율을 갖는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것뿐만이 아니라 전기 모터의 힘이 더해지게 되죠. 모터 출력만 무려 백팔십사 마력, 최대 토크도 삼십이 점 일 킬로그램 미터에 달합니다. 때문에 이 두 가지 동력원이 최고의 힘을 내고 있을 때 이때의 파워로 본다면 거의 뭐 이 리터 터보가 부럽지 않은 수준인데요. 네, 여기서 잠시 accordhybrid의 가속 성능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칠 점 사 초 정도, 어, 이 정도의 수치면 일 점 오 터보와 이 점 영 터보 이 중간에 위치한다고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어, 그래도 뭐 이 점 영 터보 쪽에 조금 가까운 모습인데, 아무래도 이제 내연기관 엔진이, 특히 터보 엔진이 후반까지 이 부스트를 사용해서 쭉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에 반해서 현재 모델은 전기모터의 힘을 사용하지만 그보다는 준하는, 뭐 하지만 효율성 측면에서 바라본다면 오히려 현재 모델이 유리해집니다. 뭐 뒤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네, 어떻게 이 정도의 연비가 나오는지, 어, 어, 또한 accord 다른 모델과 비교를 했을 때 핸들링 부분에서 분명히 이점이 있는데요. 아, 다만 일 점 오 모델 혹은 이제 이 점 영 터보 모델과 비교를 한다면 날카로움 측면에서는 조금은 타협이 된 모습이 비춰집니다. 아무래도 배터리의 적재 때문에 그런 것일까요? 음, 리어 쪽이 따라오는 시간이 소폭 늦습니다. 물론 일반적인 소비자분들께서 그 차이를 경험하시기는 쉽지 않겠지만, 어, 조금은 빠른 페이스로 차를 운전하다 보면, 네, 리어 쪽이 따라오는 측면에 있어서 일 점 오와 이 점 영 터보는 날카로운 그쪽의 비중을 맞췄다면 현재는 그거보다는 조금 여유로운 그런 모습을 갖는 것이 특징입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성능이라면 네, 어지간한 전륜구동 모델과 비교했을 때 분명히 좋은 편에 속하고요. 음, 승차감이라는 부분에서도 충분한 만족감을 보여줍니다. 아, 다른 어코드와 같은 부분인데 과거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는 조금은 이 차체가 둔탁한 그런 느낌을 전할 때가 있었습니다. 반면 현재 어코드에서는 그런 점들이 느껴지지 않는데요. 어, 또한 과속방지턱 등을 넘더라도, 어, 이 차체에 어떤 그런 부담 없이 부드럽게 넘어지기 때문에 일상용 세단으로서는 충분한 그런 만족감을 누릴 수 있는 것이 특징이죠. 네, 뭐 적어도 honda 모델에서 이와 같은 승차감이 구현됐던 적이 많지 않은데 이번 accord 시리즈만큼은 어떤 승차감 부분에서 확실한 만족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터보 엔진은 약간의 터보렉 이후에 힘을 쭉 하고 뽑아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현재는 가속 페달 조작에 따라서, 아, 초기에는 엔진, 그리고 후반에는 전기 모터가 쭉 하고 밀어줌으로써 네, 후반에 만족감을 키워나간다는 것이 특징으로 부각이 되고요.
어, 다만 코너링 퍼포먼스 자체가 높은 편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이 점 영 터보와 달리 타이어 사이즈가 약간 작은 것도 원인이고, 타이어 자체도 네, 미쉐린의 에너지 세이버를 사용합니다. 아, 사이즈도 이백이십오, 오십 시리즈의 십칠 인치 스펙으로 맞춰져 있는데, 아무래도 경제성을 감안한 이런 하이브리드 특성에 맞춰서 네, 최종적인 타이어 세팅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른 부분은 몰라도 네, 마일리지를 비롯해서 연비라는 부분에서 조금 더 이점을 발할 수 있는 모델인데요. 어, 사실 이 점 영 터보 모델을 테스트하고 있을 때 소음 부분에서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accord 하이브리드는 과연 어떤 정숙성을 보여주는지 한번 볼까요? 네, 강제적으로 엔진을 구동시켰을 때 배터리 충전 모드가 되겠죠. 이때의 소음 정도는 조금 높은 편입니다. 음, 하지만 타사의 어떤 그 애킨슨 사이클 엔진 역시도 유사한 모습을 갖기 때문에 이것 자체가 단점이 되진 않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환경에서 엔진은 꺼져 있는 경우가 많죠. 특히 accord 하이브리드는 모터 출력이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어지간한 환경에서 모터만으로 주행을 해나갈 수 있게 됩니다. 특히 고속도로에 올랐을 때도 네, 일정 속도까지 모터만으로 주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부가적인 메리트가 커지는데요. 어, 그렇다면 이 accord 하이브리드의 powertrain 특성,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김선웅 기자에게 얘기를 들어보죠. 오랜만에 출연인데요.
네, 어코드가 새롭게 변경이 되면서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새롭게 변경이 됐습니다. 먼저 엔진을 살펴볼까요? 이 리터 애킨슨 사이클로 배기량은 똑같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열 효율이 삼십팔 점 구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 양산 혼다 모델 중에서는 가장 높습니다. 현대 기아차의 하이브리드 전용 일 점 육 지디아이 엔진과 동일한 효율이면서 도요타의 신형 캠리 하이브리드 엔진보다는 일 퍼센트가량 낮습니다. 엔진 출력은 백사십삼 마력을 발휘하고요. 여기에 배터리를 포함한 전원장치인 아이피유가 삼십이 퍼센트 컴팩트해졌습니다. 또 위치도 뒷좌석 시트 안쪽으로 옮겨지면서 트렁크 공간을 온전히 사용할 수도 있게 됐습니다. 패들도 추가됐는데요. 기어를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 회수 정도를 선택할 수 있는 기능으로 사용됩니다. 아이오닉 일렉트릭이 사용하는 방식과 흡사하죠. 에너지 회수는 네 가지 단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혼다의 새로운 삼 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어떤 변화를 거쳤는지 알아봤는데요. 그럼 혼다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혼다의 새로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도요타의 방식과 꽤 흡사합니다. 한 개의 엔진과 두 개의 전기 모터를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덕분에 accord 하이브리드도 물리적인 변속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도요타와 가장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부분은 바로 한 개의 클러치를 사용한다는 점인데요.
백팔십일 마력을 만들어내는 두 개의 모터는 발전기용 모터와 구동용 모터로 구성됩니다. 여기까지도 도요타의 시스템과 매우 흡사하죠? 먼저 이브이 모드는 구동용 모터가 배터리에서 전기를 끌어와서 직접 바퀴를 굴립니다. 가장 간단하죠? 제동 에너지로 배터리를 충전하는 경우는 반대 과정을 거칩니다. 참고로 이브이 모드만으로 정지 상태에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 부근까지 가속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하이브리드 모드인데요. 엔진이 발전기 모터를 돌립니다. 여기서 만들어진 에너지를 활용을 해서 구동 모터를 작동시켜 바퀴를 굴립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바로 직렬형 하이브리드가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만약 더 큰 힘이 필요하다면 배터리의 전력까지 동원합니다. 마지막은 엔진 구동 모드인데요. 엔진과 바퀴가 클러치를 통해 직접 연결이 됩니다. 일정한 속도로 주행을 할 때 연비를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인데요. 엔진이 바퀴와 연결된 것은 물론 모터로부터 힘을 전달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때는 엔진과 변속기 사이에 모터가 위치하는 병렬형과 비슷한 개념으로 바퀴를 구동시킵니다. 클러치가 작동한 것을 직접 확인할 수도 있는데요. 에너지 흐름도를 보면 중간에 톱니바퀴 모양이 나오는데 이때부터 클러치가 작동을 해 엔진이 직접 동력을 전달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honda는 하이브리드와 관련해서 조금은 뼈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좋다는 것만 부각시키게 됐는데요. 하지만 여기에 굴하지 않고 기술 개발을 거듭한 끝에 모두가 놀랄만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공인 복합 연비를 비교해 볼까요? accord 하이브리드가 캠리 하이브리드보다 높습니다. 실제 연비 측정 결과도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하이브리드는 도요타라는 공식이 깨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앞서 보신 것처럼 음, 도요타 캠리와 비교를 했을 때 조금의 차이를 갖습니다. 또한 이 출력이라는 부분에서 여유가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하이브리드 자체의 효율성만을 따진다면 accord 쪽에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앞서 보셨던 가속 성능 다시 한번 볼까요? 네, 현재 보시는 것이 좌측의 accord, 우측의 캠리 하이브리드 것이 나와 있는데 캠리 하이브리드보다는 조금 더 빠른 성능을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뭐 당연히 변속기에서 느껴지는 그런 어떤 변속 쇼크라는 것도 없고 뭔가 조금 인위적이다 싶을 정도로 차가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가는 모습이 상당히 재밌는데요. 어, 네, 일상에서 승차감을 우선으로 연비를 감안한다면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다만 이제 십 단 변속기를 사용하고 있는 이 점 영 터보와 비교를 한다면 어떤 변속기를 다루는 측면, 이 부분에서는 확실히 내연기관의 이 점 영 터보 쪽이 낫습니다. 네, 이번에는 accordhybrid의 제동 성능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네, 사실 일 점 오 터보 모델을 시승할 때도 이 브레이크의 varnish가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였는데, 현재도 마일리지가, 아, 대략적으로 저희가 받았을 때 한 구백, 팔백에서 구백 정도였고, 현재는 이제 천사백에 가까운 상황인데, 예, 아직까지는 브레이크가 제 컨디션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 제동거리 사십일 점 오 미터 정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네, 정상 컨디션이 나온다면 이것보다는 일 미터 정도는 당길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테스트가 반복되는 환경에서 약 이제 일 미터 정도가 늘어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네, 감안을 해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어, 그래도 다른 모델들과 비교를 한다면 제동거리 자체에서 크게 이점을 보이진 않습니다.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본계 자동차들이 뭐 렉서스도 그렇죠. 대부분 이제 제동거리 부분에서 다소 좀 보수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 조금 더 여유를 준다면 좋겠네요. 어, 그래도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을 때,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이 되었을 때 이 페달 조작에 따른 이질감이 상당히 컸었죠. 사실 이제 국산 하이브리드 모델들도 아직까지 이런 감각적인 부분에서 숙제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현재 accordhybrid, 네, 어떤 이질감이라는 부분에서 최소화되어 있고, 차를 다룰 때 어떤 알피엠이 올라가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 다른 내연기관과 다르다, 이런 점을 느낄 수 있지만, 주행을 하는 나머지 부분, 나머지 조작기의 감각에 있어서는 네, 전혀 이질감을 느끼기 힘들다는 점이 좋네요. 네, 그렇다면 이번에는 accord 하이브리드의 무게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네, 아무래도 일 점 오와 비교를 한다면 조금은 중량이 나가는 편입니다. 이 점 영과 비교를 한다면 그렇게 뭐 큰 폭의 차이는 아니고, 특히 이번 어코드에서는 경량화가 사실 좀 중심이 되고 있죠. 아, 그 때문에 효율성 부분이 조금 더 나아졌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주행 연비인데요. 네, 주행 연비를 한번 볼까요? 네, 현재 보시는 것처럼 대단한 수준의 주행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한 가지 의구심을 제기하실 소비자분들께서 나오실 것 같은데요. 네, 전세대 구 점 오 세대와 십 세대를 비교해 볼까요? 공식 연비인데요. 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좌측에는 구 점 오, 우측에는 이제 십 세대 모델인데, 네, 십 세대가 더 떨어지죠? 왜 그럴까요? 사실 이 해외 발표 수치를 본다면 네, 십 세대 쪽이 더 낫습니다. 앞서 이제 김선웅 기자도 어떤 그 효율성 부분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비가 낮게 나온 것은 네, 국내 이제 인증을 받는 과정에 있어서 딱 한번 측정을 하는데, 에, 그때 조금 낮게 측정이 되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저희가 실제 테스트를 해본 결과는 네, 분명히 높게 나왔고요. 어, 기존 구 점 오 세대와 비교를 한다면, 어, 보통 환경에서 못해도 일, 많게는 네, 리터당 이 킬로미터 정도를 더 갈 수 있었습니다. 뭐 사실 디젤이 부럽지 않은 가솔린 특유의 어떤 엔브이에이치 이런 점들을 충분히 살리면서 디젤 수준의 연비를 갖고 있고, 디젤도 시내 주행에서는 이만큼의 연비를 보여주지 못하는데, 네, 이 부분만큼은 accord 하이브리드가 갖는 독보적인 이점이라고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어, 캠리 역시도 뭐 상당히, 어, 좋은 그런 구성을 갖고 있지만 적어도 이 중형급 세그먼트의 하이브리드 분야에 있어서만큼은 accord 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네요. 어, 거기에 부가적으로 honda 센싱이 들어가 있죠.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을 할 때 편합니다. 어, 물론 이제 디젤 엔진과 달리 고속도로 부분에서는 일정 부분, 네, 연비에서의 한계가 나오지만 그래도 네, 거의 뭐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정도에 준하는 수준을 내는 중형차는 많지 않습니다. 거기에 이 차는 가솔린이죠. 어, 때문에 어떤 장거리 운행이 많은 혹은 시내 주행에서 시간 어떤 마일리지가 많은 그런 소비자분들께 상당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 점 영 터보와 비교를 한다면 성향이 뚜렷해지는데요. 조금은 스포티한 그런 느낌을 즐기고 싶다면 이 점 영 터보 쪽이 낫습니다. 하지만 연비를 중심으로 바라본다면 네, 뭐 트림 간의 어떤 가격 차이도 사실 크지 않죠. 물론 상급 트림으로 가면 하이브리드 쪽이 조금 높아지긴 하지만 네, 어떤 적정 수준에 있는 그 트림을 선택하게 되면 네, 어떤 가격적인 그런 경쟁력 이런 점들을 충분히 득할 수 있게 됩니다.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는 네, 하이 트림 쪽을 네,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경제적인 모델이 하이브리드인데 여기서 가격을 올리는 것보다는 적정 가격에서 타협하는 것이 더 낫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네, 세 가지 모델을 봤을 때 성향이 뚜렷해지죠. 시내에서 뭐 적당한 마일리지를 갖고 편하게 운전하고 싶다, 이런 분들께는 일 점 오 모델이 낫습니다. 가성비 측면에서도 그렇고 차익을 연료비로 돌리게 되면 더 효과적인 자동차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게 되니까요. 어, 반면 그래도 차는 조금 여유롭게 달려주는 것이 좋지 않겠어? 이런 소비자분들께는 네, 삼 점 오 리터 엔진의 downsizing 버전인 이 점 오 터보 모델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확실히 여유로운 힘, 그를 통해서 이점을 누릴 수 있고 고속도로에서 cruising 할 때는 삼 점 오 리터 모델보다 좋은 연비를 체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어, 사실 많은 소비자분들께 추천해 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하이브리드인데요. 다른 점을 떠나서 일상에서 이용할 때 상당히 편하고 또한 주행연비라는 부분에서 정말 무지막지한 이런 수준의 수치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어, 사실 연료탱크 사이즈만 보더라도 어코드는 사실 연료탱크가 작은 편인데요. 특히나 이 점 영 터보의 경우 네, 그와 같은 힘을 내고 최대한의 힘을 냈을 때는 연료 소모량이 약간은 늘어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십 리터대 중반의 탱크를 갖고 있습니다. 반면 현재 모델은 사십팔 리터 정도의 탱크를 갖고 있는데 원체 연비가 좋기 때문에 주유소에 그렇게 자주 들락거릴 일이 없네요. 네, 하이브리드 모델의 분명한 경쟁력이 되겠죠. 네, 오늘 만난 accordhybrid, 어, 최근 기술의 어떤 그런 발전을 많이 느끼게 해주는 모델입니다. 물론 액티브 세이프티나 이런 것들은 다른 차에서도 경험할 수 있지만 다른 점은 몰라도 이와 같은 연비가 나온다는 점, 또한 승차감 측면에서 과거 accord, 특히 구 세대 모델은 아쉬움이 컸었죠. 구 점 오 세대로 오면서 적정 수준으로 타협을 했고, 그것보다는 십 세대가 조금 더 부드러워졌지만 일상을 즐기는 그런 소비자분들께는 현재 셋업이 더 이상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사실 구 점 오 하이브리드 버전에서 너무나 만족감을 표현했었는데 현재 모델은 그 만족감을 한 차원 더 뛰어넘고 있습니다. 네, 참고로 에어컨을 작동시킬 때 약간의 특징이 있는데요. 블로우를 상당히 이제 크게 바람 세기를 세게 해 놓더라도 이것이 이제 그 중앙 쪽에서만 나오게 하면 충분한 바람이 나오는데, 어, 이 바닥 쪽과 중앙 쪽을 같이 선택하면 바람의 양이 대폭 줄어듭니다. 향후에 이런 부분은 조금 개선을 해주면 좋겠네요. 다만 honda의 어떤 그런 가격 정책을 본다면 경쟁차보다 살짝 높은 감이 있죠. 향후에 혼다 코리아가 조금 더 가격 부분에 대해서 공격적인 자세를 취해주면 좋겠네요. 네, 상품이 좋은 건 좋은 거지만 가격이 올라가면 소비자들도 부담을 느끼게 되니까요. 네, 오늘은 어, 정말 완성도가 뛰어난 주형 하이브리드 세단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를 만나봤습니다.